여러분, 연봉 30억 원, 삼성전자에서 10년 넘게 일한 베테랑 엔지니어들에게 중국이 제시한 금액입니다. 여기에 더해 1조 6천억 원 상당의 기밀 설계도까지 통째로 빼돌렸죠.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지 않나요? 돈도 있고 사람도 있고 기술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오늘은 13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자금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잡초밭으로 변한 중국 반도체 산업의 민낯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중국이 얼마나 거대한 판을 벌였는지부터 볼까요? 2014년 중국 정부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름하여 우리는 보통 빅펀드라고 부르죠. 1차로 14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8조 원을 조성했고 2019년에는 2차 펀드로 무려 290억 달러, 약 38조 원을 추가했습니다. 합치면 56조 원이에요. 여기에 지방정부와 민간 자본까지 더하면 총 130조 원이 넘는 돈이 반도체 산업에 쏟아졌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요. 대한민국 1년 국가 예산이 약 650조 원입니다. 그 20%를 단 하나의 산업에 몰빵한 거예요. 이 엄청난 자금으로 중국은 전국 각지의 반도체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베이징, 상하이, 선전, 우한, 난징, 청두. 도시마다 최첨단 팹을 세우겠다고 공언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야심찬 프로젝트가 바로 우한 홍신 반도체였습니다. 2017년 설립된 이 회사는 무려 20조 원의 투자를 받아 중국 최초로 14나노 공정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하겠다고 선언했어요. 당시 중국 언론들은 환호했습니다. 드디어 우리도 삼성, SK하이닉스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이 화려한 계획의 뒤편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사기극이 숨어 있었습니다. 2020년 우한 홍신 반도체가 갑자기 파산했어요. 20조 원을 쏟아부은 공장은 제대로 가동조차 못했고 회사 통장 잔고는 고작 20만 원이었습니다. 20조를 쓰고 남은 게 20만 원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조사 결과 경영진이 수천억 원을 빼돌렸고 실제로 반도체를 만들 생각 따윈 애초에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금 그 거대한 공장 부지는 잡초만 무성한 폐허가 되어 있어요. 20조 원짜리 잡초밭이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2023년 중국 정부가 내부 조사를 실시한 결과 빅펀드 관련 부패 규모가 충격적으로 밝혀졌어요. 빅펀드를 총괄하던 고위 관리 6명이 줄줄이 구속됐고 횡령된 금액만 수조 원에 달했습니다. 반도체 굴기라는 거창한 명분 뒤에서 관료들은 국가 돈을 자기 주머니에 넣느라 바빴던 거예요. 130조 원 중 상당 부분이 실제 기술 개발이 아니라 부패와 사기에 허비된 겁니다. 이게 바로 중국식 반도체 굴기의 첫 번째 민낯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부패가 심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수십조 원은 실제로 투입됐잖아요?
게다가 삼성에서 최고 엔지니어들을 스카우트해서 기술까지 빼왔는데 왜 안 됐을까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2018년 중국의 한 반도체 회사는 삼성전자에서 15년간 일한 수석 엔지니어를 영입했습니다. 연봉은 무려 30억 원. 이 사람 한 명만 데려온 게 아니에요. 삼성과 SK하이닉스에서 일하던 핵심 인력 수십 명을 비슷한 조건으로 빼왔죠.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2021년 중국 반도체 회사 직원이 삼성전자 협력업체 서버에 불법 침투해서 1조 6천억 원 상당의 기밀 설계도를 통째로 빼돌렸어요. D램 설계도, 공정 매뉴얼, 핵심 기술 문서까지. 이 사건으로 관련자들이 실형을 받았지만 이미 유출된 정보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돈도 있고 사람도 있고 설계도까지 있는데 왜 안 됐을까요? 여기서 핵심을 짚어드릴게요. 반도체 기술은 개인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쉽게 비유해 볼게요. 여러분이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의 셰프를 연봉 10억 주고 데려왔다고 칩시다. 그 사람이 가진 레시피도 다 가져왔어요. 그럼 똑같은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요리는 셰프 혼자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식재료를 납품하는 농장, 완벽한 타이밍으로 움직이는 주방팀, 수년간 호흡을 맞춘 서빙 스태프, 그리고 무엇보다 수천 번의 실패를 통해 쌓인 노하우. 이 모든 게 하나의 시스템으로 작동해야 비로소 그 요리가 탄생하는 겁니다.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가 세계 1위 메모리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건 한두 명의 천재 엔지니어 덕분이 아닙니다. 1983년 반도체 사업을 시작한 이래 40년간 쌓아온 실패의 데이터베이스, 수천 명의 연구원과 현장 기술자들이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시스템, 장비 업체와 소재 업체가 함께 개선해온 생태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루 24시간 3교대로 돌아가는 공장에서 미세한 변수를 조절하며 쌓아온 경험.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비로소 90%가 넘는 수율을 달성할 수 있는 겁니다. 중국이 훔친 건 레시피일 뿐이에요. 하지만 반도체는 레시피대로만 하면 되는 요리가 아닙니다. 똑같은 설계도를 보고 똑같은 장비로 만들어도 온도가 0.1도만 달라져도 습도가 1%만 바뀌어도 클린룸의 미세먼지가 조금만 많아져도 수율이 뚝 떨어져요. 이런 변수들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조절하는 능력, 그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이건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오직 시간과 실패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중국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SMIC를 볼까요? 이 회사는 빅펀드의 집중 투자를 받았고 삼성과 TSMC 출신 인력을 대거 영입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모든 조건이 갖춰진 것 같았죠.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SMIC의 14나노 공정 수율은 50% 수준이에요. 100개를 만들면 50개는 쓰레기통으로 가는 겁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같은 공정에서 90% 이상의 수율을 달성하죠. 이 차이가 뭘 의미하냐면요. SMIC는 똑같은 칩을 만드는데 삼성보다 2배의 비용이 든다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첨단 공정입니다. 삼성과 TSMC는 이미 3나노 양산에 성공했고 2나노를 준비 중이에요. 그런데 SMIC는 아직도 7나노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수율이 형편없어서 상업적으로 의미가 없어요. 2023년 SMIC의 영업손실은 5조 원이 넘었습니다. 아무리 만들어도 손해만 보는 구조인 거죠. 삼성이 연간 10조 원 넘는 반도체 영업이익을 내는 것과 극명하게 대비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중국은 왜 이렇게 수율이 낮을까요? 여기엔 또 다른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장비입니다. 반도체를 만드는 핵심 장비 중에 EUV라는 게 있어요. 극자외선 노광 장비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회로를 실리콘 웨이퍼에 새기는 기계입니다. 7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을 만들려면 이 EUV 장비가 필수예요. 그런데 이 장비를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네덜란드의 ASML이라는 회사죠. ASML의 EUV 장비 한 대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3천억 원입니다. 그것도 돈만 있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ASML은 주문을 받으면 2년 후에나 배송을 해줍니다. 전 세계 수요가 너무 많아서 줄을 서야 하는 거죠. 삼성, TSMC, 인텔 같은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이 앞다퉈 주문하니까요. 그런데 중국은 이 장비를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막았거든요. 2019년부터 미국은 네덜란드 정부를 압박해서 ASML이 중국의 EUV 장비를 파는 걸 금지시켰어요. 명분은 국가안보였죠. 최첨단 반도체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가면 군사적으로 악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2022년부터는 EUV뿐만 아니라 DUV라는 기존 장비까지 수출을 제한했습니다. DUV는 14나노에서 7나노 정도 만들 수 있는 장비인데 이것까지 막히니까 중국은 사실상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기서 잠깐, 미국이 왜 이렇게까지 중국을 견제하는지 이해하려면 반도체의 전략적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반도체는 단순한 부품이 아니에요. 현대 문명의 심장입니다. 스마트폰, 자동차, 가전제품, 의료기기, 무기 시스템까지 모든 게 반도체 없이는 작동하지 않아요. 특히 AI 시대가 열리면서 고성능 반도체의 중요성은 더욱 커졌죠. 챗GPT 같은 AI 모델을 학습시키려면 엄청난 양의 연산이 필요한데 이게 다 첨단 반도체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를 지배하는 자가 미래 기술을 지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국 입장에선 중국이 첨단 반도체를 자체 생산할 수 있게 되면 기술 패권을 빼앗길 수 있어요. 그래서 아예 뿌리를 차단한 겁니다. 장비를 못 사게 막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인력을 빼와도 첨단 반도체는 못 만들거든요. 이게 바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미중 기술 전쟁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 전쟁의 한가운데 서 있어요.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70%를 장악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중국은 이대로 포기했을까요? 아닙니다. 중국은 전략을 바꿨어요. 첨단 공정은 일단 접어두고 레거시 공정, 그러니까 28나노 이상의 9세대 공정에 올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은 EUV 장비가 필요 없거든요. DUV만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 가전, 산업기기에 들어가는 칩들은 아직도 이런 9세대 공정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시장 규모도 엄청나게 크고요. 중국은 여기에 또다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2024년 한 해에만 50조 원 이상을 레거시 반도체 공장 증설에 투자했어요. 전략은 간단합니다. 물량 공세로 가격을 후려쳐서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거죠. 실제로 중국산 레거시 칩 가격이 30% 이상 떨어지면서 글로벌 업체들이 타격을 받고 있어요. 우리나라 중소 반도체 업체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하지만 여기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레거시 시장은 성장성이 낮아요. 미래 먹거리는 결국 첨단 반도체에 있거든요. 특히 AI 시대의 핵심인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중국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영역입니다. HBM은 메모리 칩을 여러 층으로 쌓아서 만드는 초정밀 기술이 필요한데 SK하이닉스가 전 세계 시장의 50%를 장악하고 있어요. 삼성까지 합치면 90%가 넘죠. 엔비디아의 AI 칩에 들어가는 HBM은 전부 한국산입니다. 이건 단순히 장비만 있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40년간 쌓아온 미세공정 노하우와 적층 기술이 필요한 영역이거든요. 지금까지 중국 반도체 굴기가 왜 실패했는지 세 가지 핵심을 짚어봤습니다. 첫째, 130조 원의 상당 부분이 부패와 사기로 허비됐다는 점. 둘째, 기술은 개인이 아니라 시스템이고 시스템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점. 셋째, 미국의 장비 규제로 첨단 공정 개발이 원천적으로 막혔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 측면이에요. 여러분의 국민연금, 퇴직연금 이런 돈들이 어디에 투자돼 있을까요? 상당 부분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주식에 들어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보유한 삼성전자 주식만 해도 수십조 원이에요. 이 회사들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으면 우리 노후가 위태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 유출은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 아니에요. 국민 전체의 자산 가치가 걸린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국가 전략적 측면입니다.
대한민국은 자원이 없는 나라예요. 석유도 없고 철광석도 없고 넓은 땅도 없죠. 우리가 가진 건 기술과 사람입니다. 그 중에서도 반도체는 우리 경제의 핵심 중의 핵심이에요. 2023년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의 20%가 반도체입니다. 만약 이 기술 경쟁력을 잃으면 우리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술 보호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돈을 퍼붓고 인력을 빼가도 쉽게 따라올 수 없었던 이유, 그건 바로 우리가 40년 동안 쌓아온 실패의 경험과 시스템의 힘 때문입니다. 1980년대 삼성이 반도체 사업을 시작했을 때 일본은 세계 시장의 50%를 장악하고 있었어요. 미국 전문가들은 한국이 반도체를 만드는 건 불가능하다고 비웃었죠. 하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IMF 외환 위기 때도, 금융위기 때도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면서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올랐어요. 그 과정에서 쌓인 데이터와 노하우는 절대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지금 우리는 새로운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중국의 저가 공세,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 그리고 AI 시대의 새로운 수요. 이 모든 변화 속에서 우리가 계속 앞서 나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기술 보호는 기본이고 거기에 더해 지속적인 투자와 혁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산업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필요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중국의 반도체 굴기 실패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이 계속 세계 최고 자리를 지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리 산업의 미래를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기까지 울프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